지금부터는 오늘장의 주요 이슈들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문가님이 평일 아침에 진행하시는 라이브 방송의 미리 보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떤 부분을 짚어주시는 건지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오늘장 주요 이슈 세 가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침에 핵심 뉴스 키워드만 잘 해석을 해도 그날 시장은 절반 이상은 공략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장전 브리핑 제가 아주 중요시 여기는데 오늘 어떤 식으로 했냐. 자, 오늘 보스턴 다이내믹스 현대차 공장 휴머노이드 투입. 자, 이 뉴스를 보자마자 와, 오늘 그냥 로봇 데이겠구나 하고 제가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뉴스를 해석하는 거 잠시 말씀드리자면 보통 이제 대기업, 그다음 글로벌 대기업, 글로벌 컴퍼니, 그리고 플러스 섹터나 이런 업종을 알려줄 만한, 힌트를 줄 만한 이런 키워드가 들었을 때, 아, 그럼 대기업 플러스 휴머노이드 로봇, 로봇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오늘 로봇 위주로 보셔야 됩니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리를 쫙 해드렸죠. 현대, 삼성, 그리고 뭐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관련 정보 다 날아갔습니다. 자, 이렇게 장전에 미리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 아시고 이렇게 아침 라이브 방송 보신다면 와, 이렇게 아침에 미리 예습을 하는 방법이 있었구나, 쪽집게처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었구나 하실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도에 대해서. 자, 두 번째가 이제 TSMC 그리고 하이닉스 2027년까지 꽉 잡다. 지금 뭐 shortage 중에 말 그대로 부족 현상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디램 이런 거 반도체 전체적으로. 그래서 AI 반도체 3중 봉쇄, 뭐 HBM, 선단 공정, 그다음에 공정 관련해가지고 지금 완전히 지금 공급이 너무 공급 대 수요가 너무 폭발적으로 늘어나서 공급이 부족한 현상이다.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오늘 코스닥이 움직이면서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좀 실망스럽다, 힘이 약했다 하시겠지만 앞으로 갈 길이 너무 멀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로봇과 함께 강력하게 외쳤던 게 뭡니까? 바이오. 자, K바이오 연평균 성장률 35%. 자, 지금 바이오가 그냥 과거에는 좀 그런 게 있었습니다. 뭐 줄기세포 이렇게 하면서 막 약간 그냥 희망 고문 비슷한 게 있었는데 아니야. 지금은 실제로 license milestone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있고 이 실적이 잡히고 성과가 나온 종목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본격적인 바이오장이다. 그래서 바이오장을 계속 강조드리고 연말부터 내년까지 이벤트가 계속 있습니다. 라이센스 아웃이나 3상 이상의 결과들이 나올 만한 게 많기 때문에 바이오 종목 꼭 보셔야 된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타이밍을 잡아야 되나? 타이밍을, 예습한 종목을 타이밍을 잡아야 되냐? 바로 AI 검색기를 통해야 된다.
제가 예습, 장전에 예습해드립니다. 라이브 방송에서, 아침 라이브 방송에서. 그리고 이렇게 포착을 가셔야 된다. 안 어렵죠? 예습, 그리고 장중에 실제로 실전 매매를 통해서 잡는다. 자, 이 종목들이 어떤 종목이 올라오는 것만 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 제가 다음 주 라이브 방송에서 이런 주도주 모두 함께 잡아가 볼 테니까 한 종목도 놓치지 마시고 다음 주 시장 제대로 한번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